우리 마가복음 십 장에서는 우리가 길, 길이라고 하는 주제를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사용된 길이라는 단어는요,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도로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소명이요, 사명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본문 삼십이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여러분, 예루살렘은 지형적으로 높았습니다. 그래서 동서남북 어디에서 접근해도 올라가야 됐어요. 하지만 단순히 그런 의미에서 올라간다고 부른 것은 아닙니다. 예루살렘에 오른다는 의미는 성전으로 나간다는 의미고, 성전으로 나간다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당시 어떤 의미였을까요? 우리가 본문에 살펴볼 수 있는 단서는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세 부류의 입장이 달랐다는 겁니다. 삼십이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 본문을 계속 띄워놔 주세요. 감사합니다. 먼저 예수님이에요. 그분은 사람들 앞에 서서 가고 계십니다. 마치 소풍으로 신나서 어, 학교에 가는 아이처럼 보이죠. 그런데 그분이 이번에 예루살렘에 가시는 목적은 십자가를 지러 가시는 거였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예수님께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죽는 거예요. 둘째로 그들로 표현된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이 제자들이 놀라워했다라고 하는 말은요, 그들에게 긍정적인 의미였어요. 헬라어 탐베오는요, 예상 못한 상황에 놀라워하는 감정이거든요. 무엇을 예상치 못했을까요? 이어지는 삼십오 절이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해줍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여러분, 제자들이 왜 예수님께 다가갔을까요? 왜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따라갔을까요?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그걸 바래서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라고 그들은 믿었거든요. 그리고 언젠가 그분이 왕궁에 들어갈 텐데 그때가 바로 우리의 날이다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니까 어? 예상외로 빨리 왕궁에 가시니까 신이 났던 거예요. 아, 이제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행해 주실 날이 얼마 안 남았구나, 이 생각을 한 거죠. 여러분, 삼십칠 절을 보세요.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내가 잘 되는 거예요. 내가 잘 되는 거. 셋째로 따르는 자들로 표현된 무리가 나옵니다. 삼십이 절 한번 다시 띄워주시겠습니까? 따르는 자들.
이들이 두려워했다라고 표현된 헬라어 포베어는요, 다가올 일들에 대해서 무서운 감정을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이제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방금 전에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다 버린 자는, 삼십 절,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그들에게 있어서요, 이것은 부담스러운 겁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에 하나님은 위험한 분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나아가지 않기로 결정하고 물러섭니다. 여러분, 이처럼 같은 방향으로 향하고 있지만 전혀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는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같은 방향을 향하다 돌아서는 무리들의 모습은 우리들 가운데도 있어요. 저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먼저 이것을 주목하기 원합니다. 첫째, 우리 안에는 위를 향하는 디엔에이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 위를 향하는 디엔에이가 있어요. 제자들은 올라가는 그 길이 좋았습니다. 다가오는 성공적인 미래, 그것도 좋았어요. 그들은 자신의 인생도 곧 성공 가도를 달리겠구나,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침례교회 설교자 라비 갈라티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래의 지도자를 위해 위험을 감수한 추종자들은 종종 그들에게 특별한 부탁을 할 권리가 있었다. 여러분, 마가복음의 저자는요, 지금까지 제자들의 형편없는 모습을 들춰내면서도 더 이상 부끄러운 모습까지 들춰내지 않기로 작정한 듯이 이 이야기의 한 단면을 감춰버렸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가 마태복음에 등장하거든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높은 자리에 대해서 간청하는 요구의 배경인데요. 그것을 마태복음은, 마태는 빼먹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어머니가 등장하죠. 치맛바람이에요. 여러분, 우리 아들들 좀 잘 봐주세요. 그렇게 간청하러 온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할 때 정확히 이와 같은 맥락에서 우리 마음이 작동합니다. 그것은 내가 내심 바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기 쉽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이맘때쯤이었습니다. 딱 이맘때였어요. 제가 기쁨이 되는 교회로 와야겠다라는 소명을 기도하면서 확인하던 때였습니다. 제가 개척한 교회를 오 년 만에 정리한다는 게 여러분 쉬웠을까요? 네. 아닙니다. 여러분, 저도 애정이 교회에 컸었고 저희 성도들의 마음도 설득해야 된다는 게 캄캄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반대한다면 저는 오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다들 성도님들이 만나, 일 대일로 만나서 상담하는 가운데 성도님들이 저의 부름을 또 다른 소명으로 받아들여 줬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그리고 얼마나 성도, 성숙한 성도들인지 자신들도 각자의 부르심을 재차 확인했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그 당시 때 오 년간 교회를 이뤄왔던 시간들은 기성교회에서 상처 입고 마치 이제 날개를 포기한 비행사들처럼 그렇게 교회로 가기를 포기했던 자들이 다시 재활에 성공한 시간이었고 이제 함께 활주로를 달려서 돌아가는 시간들이었다라고 우리 함께 다 동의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여러분, 그러면 제게 이제 어떤 마음이 들까요? 물론 교회 와서 기쁜 마음으로 제가 사역했었고 섬기는 마음으로 했었습니다. 한 교회라도, 그래 두 교회가 아니라 한 교회라도 잘 세워보자, 그런 마음이 컸었습니다. 근데 제 한켠에는 저에 대한 자부심이 밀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병완아, 넌 참 귀하다. 어떻게 참 귀하니? 이렇게 쓰다듬어주고. 얼마 전 김민철 목사님께서 저희 교회 한번 놀러 오셨는데 담임 목사님과 셋이 잠깐 나눠, 얘기를 나눴었습니다. 근데 그때 담임 목사님이 이제 저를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김 목사가 와서 큰 힘이 됩니다. 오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전 교회보다 월급을 많이 주거든요. <laughs> 여러분, 우스갯소리였지만 생각해보면 솔직하게 제가 희생한 것보다 제가 이미 여기 와서 하나님께 받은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도 여전히 여러분, 저는 제게 칭찬해 주는 사람이 있으면 저는 그 사람에게 아, 당신은 매우 큰 통찰력이 있군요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제게 듣고 싶지 않은 얘기를 해주는 분이 있으면 아, 그 사람의 마음이 뭔가 베베 꼬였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제 안에는 여전히 위를 향하고 싶은 본성이 있어요. 누르고 눌러도 밟고 밟아도 밟아도 항상 일어납니다. 마음밭에 무슨 잡초가 있는 것처럼 계속 일어나요. 여러분, 우리 내면에는 얼마나 위를 향하는 디엔에이가 있습니까? 저는 때로 사실 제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인지 저를 섬기는 것인지 사역 가운데 제가 모르겠을 때가 있어요. 한 번은 담임 목사님께 제가 이런 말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저의 동기는 선하지가 않은데 하나님은 그런 비뚤어진 저의 동기마저 활용하셔서 그분의 일을 이루시는 것 같아요, 목사님. 근데 목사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런 우리를 사용하시는 게 은혜지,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라도 사용하셔서 선용하셔서 활용하시는 게 다행이지. 여러분, 저의 동기대로 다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제 목표대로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저는 분명히 목회로 저의 왕국을 세울 거예요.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근데 어, 제가 칭찬받고 싶고 제가 최고가 되고 싶고 제 생각대로 되었는데 모든 게 잘 풀렸으면 하는 마음이 제게 왜 없겠습니까? 있겠죠. 거 봐요. 제 말대로 하니까 잘 되죠. 청년부에서도 거 봐. 내 말대로 하니까 잘 되지. 그렇게 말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저의 교만한 마음을 꺾으셔서 제 말대로 했더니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여러분, 우리 안에는 그런데도 위를 향하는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본문은 두 번째로 우리에게 이 사실을 말해줍니다. 예수님께는 아래를 향한 디엔에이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마시려는 잔이 무엇이었죠? 그것은 낮아지고 낮아져서 죽는 거예요. 제자들은 높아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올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낮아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오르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거기 가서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라고 물으신 거예요. 방향이 달랐어요. 이제 이 본문을 제가 연구하다가 같은 동사 하나가 계속 반복되는 것을 주목했습니다. 그것은 헬라어로 디도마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것은 넘겨주다, 배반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디도미, 디도미가 등장하는데 디도미. 유대인들은 종교인들과 정치인들에게 예수님을 넘겨줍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방인들에게 다시 예수님을 넘겨주죠. 넘겨주고 넘겨줘요. 그게 삼십삼 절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다시 넘겨주겠고. 흥미로운 것은 이 제자들이 나오는 본문에서도 이 단어가 사용된다는 거예요. 앞에서는 대제사장, 서기관들, 예수님에 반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이번엔 제자들에게도 이 디도미가 나옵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디도미예요. 이 두 번째 디도미가 나오는데 여기서 왜 이 디도미가 사용되었을까 제가 고민해봤어요. 근데 공통점이 있는 겁니다. 그게 어떤 공통점이냐면요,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들의 뜻에 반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처형하죠. 내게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처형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른 제자들의 속내도 그들과 다르지 않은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을 왜 따랐는가? 내게 도움이 되는 면을 보고 보았고 그걸 그래서 따른 겁니다. 그래서 디도미예요. 그날의 주의 우편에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디도미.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본질은 똑같습니다. 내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예수님을 거절하거나 따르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본문이 보여주는 예수님을 대하는 사람들의 반응이, 반응이 그 본질입니다.
근데 더 흥미로운 것은 예수님의 디도미도 있습니다. 그게 나오다는 거예요. 나온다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분은 한번 어디서 나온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동그라미를 쳐놓으셔도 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이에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여기서 주려 함이니라가 디도미예요. 디도미. 여러분, 예수님의 디도미는 어떤 의미죠? 자기에게 유익한 방향인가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자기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방향으로 디도미 하십니다. 그분은 도리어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나아가시죠. 미련할 정도로요. 여러분, 그게 예수님의 디도미입니다. 저는 저희 어머니를 만난 게 인생에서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살면서 저희 어머니 같이 사랑이 많은 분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저희 어머니가 좋다는데 왜 여러분들은 그런 표정을 짓고 계십니까? <laughs> 저희 어머니는 자신보다 정말로 자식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만 사셨어요. 저희 어머니가 저희 어머니 스스로를 뭐 가꾸거나 뭐 이렇게 챙기시는 걸 잘 못 봤습니다. 그냥 자식들이 행복하고 잘 먹고 잘 살면 행복해 하셨어요. 늘 자녀를 위해 자기를 내어주는 삶, 자기보다 자녀를 먼저 생각해 주시는 삶. 근데 제가 저희 어머니를 보니까 그러면 되게 피곤하고 불행해야 되는데 행복해 보이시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제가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요, 억지로 그 일을 하면 불행해져요. 근데 타자 중심적인 사람은요, 그 일이 자연스럽고 행복합니다. 베풀기만 하면 불행해진다고요? 이용만 당할 뿐이라고요? 아쉬울 때가 올 거라고요? 여러분, 아니에요. 나에게, 나의 유익이 먼저인 사람은요, 베풀다가 본전이 생각나죠. 그런데요, 베푸는 것이 본질이신 분은요, 베푸는 것으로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본질이 그래요. 그분의 본질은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였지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단순히 그래 얘들아, 희생이 가치 있는 일이고 있는 사람이 섬기는 것이 아름다운 미덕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살라고 한 게 아니에요. 너희가 받은 게 있으니 야, 너희도 좀 나눠줘야 되지 않겠니? 라고 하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오해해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게 있으니 나도 베풀어야지. 여러분, 아니에요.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주고 베푸는 것이 우리 왕이 향하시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이 살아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그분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그분의 형상에서 타락으로 어그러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섬김을 받으려고 합니다. 올라가려고 하고 싶어요. 근데 여러분, 타락 이전에 우리의 본질도 그랬다는 거예요. 섬기고 낮아지고 베푸는 방향으로. 그래서 여러분, 구원의 의미는 우리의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섬김의 으뜸이 되는 인생, 그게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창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온 우주를 그분이 섬기신 결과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기 전에 그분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이 세상을 갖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섬김의 으뜸이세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을 보십시오. 권력자들까지 보지 않아도 우리 주변의 회사 생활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은요, 권력을 갖고 싶어하고 다스리고 싶어하죠. 왜요? 그래야 내 말을 들어주고 내가 편안해지니까요. 남을 착취하면 내가 편안해지니까요. 여러분, 근데 그런 게 그게 함정이에요. 그게 함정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 자리에 올라가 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잠깐은 편할지 몰라도 우리는 하나님과 너무 다른 마귀의 흉측한 내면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섬김을 받는 게 당연해지고 시키고 부리고 주장하는 게 당연해지는 상태 말입니다. 아니, 자기는 신입 때 부당하다고 생각했던 상황을 부장이 되고 나서는 그래, 원래 신입 때는 다들 그렇게 고생하는 거야 라고 합리화하는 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희 교회에는 정말로 좋은 목회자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 중에 가장 젊은 오성택 강도사님을 예를 들면 저보다 훨씬 겸손하신 분이세요. 그냥 강도사님이어서가 아니라 저보다 훨씬 섬김을 기쁨으로 한다는 걸 제가 발견합니다. 아니, 도대체 여기서 이렇게 낮아지면 천국에서 얼마나 높아지려고 이렇게 욕심이 많나 <laughs> 생각이 드는데 사랑 그렇게 안 받는데요, 여러분, 사랑으로 곁에 있는 사람들과 교회를 섬기는데 인격적으로 저보다 더욱 겸손하고 훌륭하다는 생각을 제가 사실은 많이 해요. 제가 두 사람이 있을 때 그런 얘기 안 합니다. 비밀이에요. 알았죠? 여러분, 예수님께는요, 아래로 향하는 디엔에이가 있다는 점을 기억하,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힘으로 군림하시는 분이 아니라 내 권리를 챙기는 분이 아니라 도리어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다스리는 분이세요.
여러분, 마음을 다스리는 왕이에요. 힘으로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마음을 얻는 왕입니다. 우리의 왕은. 세상은 힘으로 사람들을 내 발 아래 놓으려고 합니다. 세상은 힘으로 내 말을 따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힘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사람에게 무릎 꿇기도 하죠. 근데 우리가 따르는 진정한 왕은요, 우리의 마음을 얻으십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요, 요새 위기의식을 느껴요. 이 교역자분들이 막 보면요, 너나 할 거 없이 막, 아, 제가 할게요. 막 제가 할게요. 막 그렇게 한번 얘기하면 제가, 제가 하겠다고 하는데 또 한다고 그러면 아유, 모른 척하고 그냥 지나가고, 막 문 열어주면 그냥 아, 내가 들어갈게요. 먼저 들어가세요. 또 들어가고. 마음을 다스리는 아래로 향하는 섬김이 내게 없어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들어요. 언제부턴가 이 받는 것에 너무 익숙해져 가는 것은 아닌가? 하필 너무 좋은 교역자들 우리 교회 와가지고 그냥 하필 제가 자꾸 본의 아니게 대접을 받고, 뭐 지금 교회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사실 저도 섬김을 받고 위험합니다. 아주 마음이 불안해요. 막대해 주세요. 그렇다고 진짜 또 막대해 주시면 또 안 되는데, 여러분, 아래를 향한 섬김의 경쟁이 가득한 교회가 되기를 꿈꿉니다. 힘으로 군림하는 방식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셋째, 셋째로 이 본문은 우리에게 이 진리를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바닥에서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나의 바닥에서 기다리십니다. 이 청년들을 제가 만나다 보면요, 예수님이 안 만나진다고 하는 청년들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 앞에 내 삶의 바닥이 드러나는 상황을 동시에 회피하려는 그런 마음들도 제가 보게 됩니다. 그걸 계속 피하려고 해요. 왜 피하려고 합니다? 누구나 두렵죠. 직면하고 싶지 않죠. 근데 예수님이 그 부분을 손대지 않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 이해가 되긴 하는데요. 근데 그 문제를 정면으로 놓고 내게 그게 왜 소중하고 중요한지, 내가 왜 그 문제를 여전히 하나님보다 더 크게 중요하게 여기는지 그걸 놓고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지 않으면, 그 문제를 하나님과 앞에서 다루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나기 어렵습니다. 내 한계가 드러나는 그 지점에서, 내 약함, 내 천함, 그게 드러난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가서 그 이야기를 하면 푸념에 불과하지만 내가 그 문제를 들고 하나님께 이야기하면 기도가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풀어가면요, 반드시 그 문제를 하나님이 다뤄주세요. 내 근간을 예수님이라고 하는 반석 위에 세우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내 삶의 바닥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세요. 근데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목적과 제자들의 목적이 달랐어요. 거기서 발생되는 긴장을 이 본문은 놀라움과 두려움이라는 단어로 말했는데요. 여러분, 제자들의 바닥이 드러난 순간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을 따로 불러서 조용히 데려가서 가르치시는데요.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삼십삼 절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삼십사 절 그들은 능욕하며 침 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밑바닥에 모인 그 지점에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가르치시는 거죠. 복음으로 초대하고 계신 겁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너희들의 그 밑바닥을 위해서 내가 지금부터 무슨 일을 할지 잘 들어봐. 그리고 그 일이 이루어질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바닥을 보는 두려움이 우리에게 누구나 있습니다. 왜 회사 생활이 힘들죠? 여러분, 왜 괜찮은 청년들이 회사 생활에서 힘들어할까요? 고개를 저어요. 왜 그렇죠? 그 상황은 나의 밑바닥을 보게 하니까요. 왜 어떤 사람이 힘들죠? 그 사람만 없으면 내 바닥을 안 봐도 되니까요. 그 사람이 자꾸 들춰내요, 내 바닥을. 우리가 정말 힘든 그 지점이 여러분 아프지만 필요한 이유는 그 지점에서 그리스도가 기다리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두려움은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 선지자 요나를 보세요. 그는 하나님이 가라 하신 니느웨가 아닌 정반대의 길을 향했어요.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라탔죠. 그리고 바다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요나서에서는요, 문학적인 장치가 있습니다. 내려가다라는 표현이요, 그의 타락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벗어나서 내려, 사는 삶은요, 반대로 향하는 삶은 내려가는 삶이에요. 추락하는 삶. 근데 그게 반복돼서 표현되는데요. 요나는 욥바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항구에서 배로 내려탑니다. 그리고 급기야 배 밑층으로 내려갑니다. 잠에 들더니 풍랑이 쳐서 바닷물로 내동댕이 쳐서 깊숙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요나는 거대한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합니다. 그것이 요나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 장 구 절까지 나오는데요. 여러분, 그가 인생의 바닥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거기서 돌이키자 이 장 십 절에 물고기는 요나를 육지에 토해냅니다. 여러분, 인생의 바닥에서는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더 높은 곳에 오를까 논쟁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 절 시작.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라. 내가 줄 게 아니라 누가 얻을지 모른다. 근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얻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제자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더 싸웁니다. 서로가 더 높아지려고요. 아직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누가 예수님이 가장 영화롭게 되셨을 그 순간에 그분의 좌우편에 있었는지를 압니다. 그것은 제자들이 아니라 강도들이었어요. 그리고 그 장소는 교수대였습니다. 여러분, 이 안에서 우리 함께 말씀을 가슴에 받으며 묵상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부터 받는 것에 익숙해졌습니까? 언제부터 우리는 힘의 논리를 그대로 답습하고 있습니까? 왜 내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무시당하는 것 같아서 우리는 그렇게 분노하고 속상해합니까? 여러분, 높아지고 싶어요 하니까 안 되니까 속상한 거죠. 본래 낮은 곳에 마음이 있다면 우리가 속이 상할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내가 섬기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나 향하는 길이 아니라 왕이 향하시는 길. 여러분, 그 길에 서서 마음을 다스리는 자로 이 망가진 세상에서 고통받는 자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는, 그래서 바닥에 계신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고 경험하는 평생 그 길을 걸어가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